안녕하세요. 충청남도 영상소식 아나운서 임초입니다. 황복 철갑상어, 큰 징거미 새우, 그리고 이름부터 생소한 대왕 범바리까지. 충남 수산자원연구소에는 물고기들이 산다고 하는데요. 어떤 소식인지 함께 가보실까요? 얼룩덜룩한 무늬, 힘차게 흔드는 꼬리에서는 씩씩함이 느껴집니다. 충남 수산자원연구소에서 최근 양식 시험 연구에 착수한 대왕 범바리인데요. 병에 대한 저항성이 좋은 갈색 점바리와 성장 속도가 빠른 대왕바리를 교배시킨 아열대성 어종입니다.
대왕 범바리의 경우 고수온에서 성장이 가능하며 질병에도 강한 특징이 있어 여름철 도내 천수만 해역의 양식 대체 품종으로 대왕 범바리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한편 충남 천수만 해역은 수심이 얕고 유속이 느려 수온이 올라가면 쉽게 내려가지 않는 곳인데요. 우럭이라는 이름으로 더 잘 알려진 천수만 주 양식어종 조피볼락의 경우 그동안 고수온으로 잇따라 폐사하며 이천십삼 년 여든다섯 어가 오십삼억 원, 이천십육 년 일흔셋 어가 오십억 원, 지난해 아홉 어가 이십구억 원 등 양식어민들이 큰 피해를 보기도 했습니다.
대왕 범바리는 기후환경 변화에 대응하는 새로운 양식 대체 품종으로 앞으로 다양한 양성 시험을 통해 최적의 양식 방법을 연구해 나갈 계획입니다.
충남수산자원연구소는 대왕 범바리뿐 아니라 다양한 수산자원을 조성해 도내 수산자원 증강에 힘쓰고 있는데요. 먼저 철갑상어의 캐비어를 활용한 기능성 소재와 물질 개발에 성공해 현재 기능성 비누와 화장품 등 다방면으로 산업화할 계획이며, 지난해 큰 피해를 보았던 김 황백화의 예방을 위해 민관 협력 체계를 강화할 예정입니다. 또 서해 생산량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지만 최근 어획량이 급감했던 충남 서해 대구 자원 회복에 나서는 등 다각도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끊임없는 연구 개발과 기술 이전으로 바다에서 희망을 키우고 어업인 여러분이 소득 창출을 위하여 서해안의 중심이 되는 충청남도 수산자원연구소로 거듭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첨단 수산기술 연구개발로 충남이 수산 강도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충남수산자원연구소. 충남수산의 지속가능한 미래 발전을 위한 발걸음이 새해를 맞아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지난 이십일 일 충남도의회가 제삼백구 회 임시회를 개회하고 제일 차 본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어, 우선 충남의 디지털 독립군 창설을 촉구한다는 내용입니다. 결론.
현장에서는 이공휘 의원의 긴급 현안 질문과 더불어 유관순 열사 서훈 등급 상향 상훈법 개정 촉구 건의안 등이 상정됐는데요. 이십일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십일 일간 진행하는 이번 임시회는 충남복지재단 설립 등 도민의 행복과 지역 발전에 대한 총 서른 개의 안건을 심의할 예정입니다. 지난 십팔 일부터 이틀간 제주도에서 제사십일 차 대한민국 시도지사협의회 총회가 열렸습니다. 현장에서 양승조 충남지사를 비롯한 열일곱 개 시도지사가 제로페이 전국 시행에 합의했는데요. 총회에 앞서 국민권익위원회와 청렴협약을 체결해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간 공동협력으로 청렴한 사회를 만들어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지난 이십 일 민주당 소속 열네 개 시도지사가 참석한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시도지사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현장에 참석한 양승조 충남지사는 서산 부남호 역간척 사업, 노후 화력발전소 조기 폐쇄 등 지역 현안을 건의하며 당 차원의 적극적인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양승조 충남지사가 지방분권 확대에 나섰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양 지사는 국회를 찾아 지방이양 일괄법안 원안 통과, 국회 지방분권 특별위원회 신설 등 지방자치분권 확대를 위한 과제 등을 논의했는데요. 국회 차원의 신속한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네, 제가 오늘 찾은 이곳은요, 어르신들의 웃음이 끊이지 않는다고 하는 삽교 읍분의 경로당에 찾아왔는데요. 어, 벌써부터 웃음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함께 가보실까요? 오, 음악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입구부터 들리는 흥겨운 음악 소리에 벌써부터 몸이 들썩이는데요. 오늘은 어르신들이 체조 수업을 받는 날. 어르신들을 슬쩍 보면서 저도 한번 따라해봤습니다. 어르신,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예, 따라서 하면 돼.
어르신들과 함께 손에 손도 잡고 체조를 하면서 몸의 긴장도 풀리고 열기도 후끈 달아올랐는데요.
아우, 더워. 옷도 벗어던지고 어르신들과 함께 신나게 몸을 흔들다 보니 어느새 체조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아, 어머니 여기 이렇게 덥고 힘든데 뭐 하시는 거예요?
아유, 건강체조잖아.
건강체조?
네, 아주 좋아요.
이렇게 맨날 맨날 하시는 거예요?
아니, 일주일에 두 번.
일주일에 두 번?
네.
육 년 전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다리야. 허리 아파 죽겠네.
건강체조 수업을 받기 이전에는 나이 탓에 이곳저곳 안 쑤시는 곳이 없고 우울증까지 겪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웃을 일도 별로 없었던 어르신들. 하지만 지금 다 함께 경로당에서 재밌고 체력도 단련시키는 건강체조 수업을 받으면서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건강을 되찾게 되셨다고 합니다. 이제 뭐 하는 거예요? 알려주세요. 뭐해? 이제 뭐예요?
이제는 난타.
난타? 음. 건강체조 다음 이어지는 또 다른 수업, 바로 난타인데요. 작년에 난타를 한번 배운 적이 있기 때문에 이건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도전해볼까요? 신나는 음악에 박자도 함께 맞춰보고요. 흥겹게 어깨를 들썩이며 북을 두드리는 어르신들. 와, 정말 체조에 난타까지 지치지도 않는 강철 체력이네요. 저도 얼추 비슷하게 하는 것 같긴 한데 어르신의 레이더망에 딱 걸렸습니다. 어르신의 조언에 따라 지나갔던 기억을 되살려보면서 무사히 합주를 끝냈습니다. 역시 했던 기억이 있어서 좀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너무 옆에서 <laughs> 잔소리 하셔가지고.
잘못하는 것 같아요. 뭐냐면 여기 칠 적이 그냥 여기 방망이 치는 것 같아.
네. 아니, 그래도 잘 묻혀가는 줄 알았는데 어떻게 딱 옆에서 발견하셨대? 아, 자꾸 못한다고 너무 못, 원래는 그냥 어디 가도 다 이쁘다고 <laughs> 잘한다고 하시는데 여기 너무 각박한 것 같아요. 신나게 북을 두드리는 어르신들의 얼굴에 정말 웃음이 가득한데요. 난타하고 나시니까 어떠세요?
나는 어깨도 아프고 어깨도 막 너무 가볍고 좋고 나 스트레스가 너무 많은 사람인데 스트레스도 풀리고
힘 안 들어요. 난 그래서 그러니까 끝나면은 맨날 조금 더 하자고 해요. <laughs> 끝나면은 조금 더 하자 그래요.
난타도 재밌고 운동도 재밌고 또 노래도 좋고 야야 보약 같은.
어느새 수업을 모두 마친 경로당. 수업은 끝났지만 어르신들은 이야기꽃을 피우느라 자리를 뜰 줄 모르는데요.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내가 몸을 푸는 거예요. 이건 제가 작사 작곡한 노래거든요. 켜장에 나가면은
다들 춤과 노래에 흥이 한껏 올랐는데요. 할머니들도 오늘은 흥겨운 트로트 한 자락 뽑아봤습니다. 어르신들이 함께 보내는 이 시간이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하고 소중한 순간 아닐까요? 충청남도 어르신들 사랑해요. 어르신들의 뜨거운 열정, 그리고 함께 나누는 즐거운 웃음에 한겨울 추위도 어느새 잊게 되는데요. 앞으로도 우리 동네 사랑방 어르신들이 즐거운 웃음꽃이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충청남도 영상소식 아나운서 임초희였습니다.